안녕하십니까. 회장 김종호입니다. 거래 절벽과 과도한 규제, 그리고 무더위에 얼마나 어렵고 힘드십니까? 하루빨리 업권을 회복하여 우리 공인중개사님들께서 웃으며 일할 수 있는 날이 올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노력하고 있습니다. 이번에는 우리의 숙원인 법정단체를 위한 입법이 여야 공동으로 발의되어 그 실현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. 이번에는 반드시 이뤄냅시다. 법정단체가 되면 대외협상력 강화와 함께 과태료, 권리금, 중개보수, 직거래 방지 등 제도적 기반을 마련할 수 있게 됩니다. 또한 윤리규정 시행으로 행정규제를 자율규제로 전환하고 국민 재산권 보호에 기여하게 됩니다. 이처럼 회원을 위해서, 국민을 위해서 법정단체는 반드시 필요합니다. 외부 세력에 의한 반대 입장도 만만치 않습니다. 팔월 삼일까지입니다. 마감일까지 이십만 명 이상의 찬성을 꼭 달성합시다. 우리의 숙원인 법정단체를 꼭 이뤄냅시다. 제가 앞장서겠습니다. 여러분 함께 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 우리는 할 수 있다! 공인중개사 화이팅! 화이팅! 화이팅!